TNKfree 김기영입니다. 지금 뒤에 보고 있는 기체가 삼보모터스가 내놓은 UAM 이 인승 기체예요. 어, 에이치 삼십일, 에이치 삼십일이라고 하고 뒤에 보면 뭐 햄 쓰리 투 이렇게 햄 에이치 삼십이가 되겠습니다. 어, 특이한 점은 어, powertrain으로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쓰고 있어요. 수소 연료전지하고 배터리 방식으로 해서 하이브리드 방식을 쓰고 있는 기체입니다. 아, 보시다시피 크기나 제원이 제가 예전에 봤던 조비의 에스 포보다 좀 더 작아 보이긴 해요. 근데 지금 앞에 탑승하는 두 명 뒷조석에 보면은 그 아무래도 powertrain은 연료전지하고 배터리 셀을 넣다 보니까 공간이 확실히 비좁은 감은 있긴 해요. 뭐 이 년 전인가 그 대구에서 어, 삼보모터스가 내놓은 일 인승짜리 UAM 기체가 있었어요. 그때 당시 플라스틱을 좀 많이 써가서 뭐 고, 뭐 경량화되고 또 고강도성인 플라스틱을 썼는데, 이번에 사용한 소재는 씨에프알피 카본을 주로 많이 사용해서 만든 기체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연료통이 하나 들어가는 거로 설계를 했어요. 어, 이 년 전에 그 나왔던 일 인승짜리가 그게 시험 비행을 했었는데, 그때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연료전지하고 배터리하고 같이 해서 나를 갖고, 이거 기체는 한 올해 구월 정도에 비행을 예정하고 있어요. 근데 법규가 완성되지가 않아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는 하기 힘들 것 같고, 배터리만으로 아마 이륙하거나 시험 비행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프로펠러가 앞뒤로 두 개, 두 개에서 총 여덟 개의 프로펠러가 있고, 저 기체 뒤쪽에 보면 동그랗게 추진체가 또 두 개가 있어요. 어, 틸팅 방식으로 이렇게 바뀐다거나 이런 부분은 없고요. 보통 이륙할 때 이 여덟 개에서 뒤에 두 개까지 합쳐서 열 개가 사용되고요. 저 뒤에 것은 좌우 턴할 때 이용하는 그런 턴 뭐 방식이고, 또 cruising 할 때, cruising 할 때 주로 사용하는 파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, fuel cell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. Fuel cell tank, fuel tank 이렇게 돼 있어요. 이쪽에 이렇게 연료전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간 제약이나 무게 제약에서 조금 상당히 큰 것 같아요. 여기 들어간 배터리의 무게만 해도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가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까지 합치게 되면 거의 두 배의 무게가 돼서 상당히 무게 제약이 좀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쪽에서 보면은 여기 좀 대형의 프로펠러 추진체가 있어요. 이게 이륙할 때는 보다는 이륙하고 나서 cruising 할 때 하고, 이게 팬의 뭐 프로펠러 속도를 조절해서 좌우 턴하거나 우턴 할 때 사용되는 것으로 보여져요.
내부를 보면은 지금 이 인승으로 돼 있어요. 이 인승으로 돼 있고 앞에 이렇게 모니터에서 관제장치가 이렇게 마련돼 있죠. 좌우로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h-32 기종에 들어가는 백 킬로와트짜리 수소 연료전지 스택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h-32라고 된 게 방금 본 거 유에이엠이고, 옆에 또 보면 비 이십이라고 된 게 이게 예, 무인 드론이라고 봅니다.
네. 네. 가운데 있는 하얀색 거고요.
정찰하거나 뭐 이런 용으로.
네, 맞습니다.
여기 아까 제 얘기할 때 삼짜리가 이게 일, 이, 삼 해가지고 소형, 중형, 대형을 의미하고, 예, 이렇게 하고 뒤에 이가 이 세대라는 의미고, 요것도 이 세대.
네네. 소형, 중형, 대형 이렇게. 네, 맞습니다. 현재 삼 세대는 개발 중에 있습니다.
음, 이게 워낙 항공 쪽이 뭐 인증받는 게 부품부터 인증받고 뭐 가망 뭐 형식 인증, 예, 예.
십자가 증명 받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요.
이게 장난이 아니다 보니까 앞으로 오 년 뒤에야 실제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기도 합니다.
네. 오 년 뒤에라도 됐으면 좋겠네요.
네네네네. 뭐 지난해 이천십일월인가요? 이게 지금 h-32 기종을 갖다가 저기 태안 쪽에서 해가지고 저렇게 조립하고 완성해가지고 테스트했던 그런 영상입니다. 십이월이네요. 예.
재질이 소재가 이제 가벼운 걸로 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으로 했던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래요? 아, 하이브리드 시스템.
이제 여기에 저희 보이시는
그렇죠. 저쪽에 있는 연료전지 시스템. 음, 이십삼 년 팔월, 시월.
그때 이제 설계를 하고 이제 제작을 해서
예. 진짜 막 뚝딱뚝딱 만들었네, 정말. 어. 와, 생각보다 크다. 이렇게 보니까 엄청 크다.
저거는 이제
예.
Iron bird test라 해가지고 모터랑 프로펠러가 잘 돌아가는지 그 배터리랑 잘 이어지는지.
예, 예, 예. 아, 그 h-32 모델을 좀 둘러봤는데요. 어, 두 개의 파워 소스로 사용되죠. 이, 어, 리프팅 할 때는 배터리로 해서 어, 여덟 개의 프로펠러를 쓰고, 그 다음에 뜬 뒤에는 cruising 할 때는 저 뒤쪽에 있는 원형의 큰 프로펠러를 사용합니다. 파워도 좀 파워 소스 분리해 놓은 것 같아요. Cruising 할 때는 수소 연료전지를 통해서 그 에너지를 쓰고, 어, 리프팅 할 때는 배터리만을 해서 쓰게 됩니다. 아, 이게 참, 음, 쉽지가 않은데, 어, 이게 올해 잘 테스트해서 뭐 유에이엠이 상용화 빨리 되기를 바라고, 중형급으로 해서 삼 세대 버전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네.